8월 28일 월요일 Today's Hot News 지금 시작합니다. 대세 배우 강하늘 씨가 스크린에 컴백합니다. 오는 10월 3일 개봉을 확정지은 로맨틱 코미디 영화 30일을 통해서인데요. 로맨스로 시작했지만 스릴러가 돼버린 결혼 생활의 끝을 딱 30일 앞두고 뜻밖의 사고로 기억을 잃어버린 남녀, 그들의 이야기를 유쾌하게 그린 30일에서 강하늘 씨는 스물에 동반 출연했던 정소민 씨와 6년 만에 재회하기도 했죠. 두 사람의 역대급 케미스트리 벌써부터 기대가 됩니다. 배우 김우빈 씨가 세상을 떠난 팬의 빈소를 직접 찾아 조문했다는 소식이 알려져 큰 울림을 주고 있습니다. 김우빈 씨는 오랫동안 인연을 맺어온 팬이 지난 25일 갑작스레 세상을 떠나자 바쁜 스케줄 도중에 부산으로 향했는데요. 연인인 신민아 씨와 소속사에서도 화환을 보내 애도에 나선 것으로 알려졌죠. 이에 유가족은 팬을 진심으로 아끼고 소중하게 생각하는 우빈 씨의 마음이 우리를 울게 했다며 감사함을 전했습니다. SNS를 통해 우리 다시 만나는 날에는 같이 사진도 많이 찍고 못다한 이야기 나누자라며 고인이 된 팬을 추모한 김우빈 씨. 그 따뜻한 마음에 못다 핀 청춘의 마지막이 조금은 덜 외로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연예뉴스의 자존심, 독특한 연예뉴스. 오늘은 연기의 신 이병헌 씨의 특별한 모멘트 준비되어 있는데요. 지금 바로 확인해 보시죠.